네, 안녕하세요, 또니입니다. 오늘은 어, 뭘 리뷰해 볼 거냐면 바로 이걸 리뷰해 볼 예정입니다. 마가렛트 밀크앤쿠키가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와서 제가 이걸 바로 구매해 왔고요. 오늘은 이걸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 전에 어, 마가렛트 멜론 맛을 리뷰한 적이 있죠. 그거 그, 그 마가렛트도 굉장히 그 퀄리티가 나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맛있을 거라고 예상은 되지만 아닐 수도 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마가렛트를 꺼냈고요. 이 안에는 총 열여덟 개의 마가렛트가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겉에는 약간 초코가 들어있을 법한 느낌이고요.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쿠키가 들어간 느낌이죠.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가렛트의 겉은, 겉은 바삭 안은 촉촉이 느껴지고요. 이런 식으로 안에 보시면 초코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보이시죠? 이 안에 초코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초코와 여기 약간 진한 점은 이거 모두 쿠키거든요. 이런 식으로 쿠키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모든 부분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또 하나 먹어, 한 조각 더 먹어볼게요. 음, 초코 맛이 많이 나요. 이게 약간 쿠키 칩이 씹히는 느낌도, 씹히는 느낌도 있고요. 이거 약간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한 우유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우유랑 같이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얘는 차갑고 얘는 약간 밋밋해서 이거 약간 차갑게 해주는 느낌도 있고요. 어, 겉이 약간, 약간 안이 촉촉하잖아요. 이 촉촉함을 약간 우유가 더 보태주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런 식으로 어, 마가렛트 밀크앤쿠키를 먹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와서 제가 바로 한번 구매해서 먹어봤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런 식으로 안에는 쿠키 칩과 약간 초코향 나는 그런 게 잼 같은 비슷한 게 들어있고요. 겉은 바삭, 안은 촉촉, 뭐 그 느낌입니다. 원래 마가렛트에 약간 초코맛 추가해놓은. 그리고 제가 전에 메론맛을 리뷰한 적 있죠? 그 메론맛, <clears throat> 그 메론맛보다 얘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얘가 약간 좀 더 그 초코향이 많이 나서 제가 개인적으로 초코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메론 맛보단 이 초코, 이 밀크앤쿠키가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또니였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